배우 이상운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어떤 거를 뽑을까요? 네, 전 이걸 뽑겠습니다. 네. 아, 허허. 자, 제가 뽑은 저희 멤버는 배우 고상호입니다. 우리 챙기느라 항상 너무 고생하고 항상 건강 조심하고 우리 조금 서로 힘들 때마다 서로 어깨에 토닥여줄 수 있는 그런 조금 더 깊은 사이가 되도록 한번 노력해보자, 형. 형, 사랑해.
안녕하세요. 좋은사람컴퍼니의 고상호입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만석이 형. <laughs> 예, 만석이 형한테 덕담을 해드리고 싶네요. 왜냐면 만석이 형님 제일 큰 형님이라 다 항상 해주시기만 하시고, 예, 받지는 못하실 것 같아서. <laughs> 그래서 오늘 뭐 제가 이렇게 덕담을 하는 거면 뭐 이렇게 무슨 뽑기가 있는 건가요? 진짜 이거 진짜 <laughs> 몰라요. 이거 누구한테 할지. <laughs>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. 이분한테, 예, 제가 덕담을 하게 됐네요. <laughs> 이렇게 영상 편지로 뭔가 너한테 덕담이 아닌 덕담을 한다는 게 참, 예, 쑥스럽다. 우리 다 같이 그냥 옆에서 맨날 같이 있다가 잠깐 지금 좀 떨어져 있는데 땡큐베리 같이 하다가 참 아쉽고 보고 싶고 그래. 또 같이 작업할 날이 있겠지. 지금 상훈이 뭐 너 잘하고 있으니까 늘 너는 항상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게 너의 늘 매력이고 너의 장점이고 뭐든 다 열심히 하잖아. 진짜 지치지 않고 에너지틱하게 되게 열심히 하는 너니까 2019년도 우리 힘내서 파이팅하자, 상훈아. 파이팅.
안녕하십니까, 좋은사람컴퍼니 이상이입니다. 덕담을 해줄 사람을 뽑겠습니다. 아, 딱 하나 나왔어요. 자, 보통 덕담이라고 하면은 이제 연장자가 이제 아랫사람에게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제가 어떻게 덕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석아. <laughs> 선배님이자 형, 만석이 형, 얼마 전에 저희끼리 또 다 같이 회식도 하고 그랬는데 항상 옆에 계시는 그 존재만으로도 좀 힘이 많이 됩니다. 이제 살아가면서 선택이라는 거에 항상 이제 어려움을 느끼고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, 그때마다 항상 2019년에는 다양한 뭐 연기 활동도 좋지만 이제는 건강을 신경 쓰셔야 합니다. 정말로 꼭 2019년엔 건강하시길 더 바라겠습니다. 제가 조만간 세배 올릴 테니까 만석아 2019년 새해 복 많이 받아라. <laughs>
안녕하세요. 배우 오만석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중에서 어느 것을, 이거 옛날 사람이 옛날 이거 하면 어느 것을 뽑을까요? 알아맞혀 봅시다. 딩동댕. 옛날 사람. 저는 이분한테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상희야, 황금 돼지 해가 되었구나. 너의 해로 만들기를 바랄게. 올해도 작년처럼 왕성한 활동 열심히 하고 또 무엇보다 건강이 우선이니까 늘 건강하고 우리 좋은사람컴퍼니를 짊어질 역군으로서의 멋진 행보를 기대한다. 얼굴 자주 못 봐서 아쉽긴 한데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만나서 소주 한잔씩 했으면 좋겠고, 아무튼 2019년 이상이 화이팅!
예, 안녕하세요. 좋은사람컴퍼니의 아들 배우 신주협이라고 합니다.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끄트머리에 있는 제 기준에서 7번. 네. 오늘 제 코트랑 색깔도 똑같네요. 자, 과연 누굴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<laughs> 아, 네. 네. <laughs> 네. 제가 뽑은 친구는 재범이입니다. 그래, 재범아. 지금 <laughs> 더데빌 공연하고 있다고 들었어. 이제 곧 있으면 끝날 텐데, 더데빌 공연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듣고 있고, 그리고 너는 내가 잘은 모르지만 사실 막 자주 만나진 않았습니다. 자주 보진 않았지만 되게 신중하고 생각이 깊고 그런 친구인 것 같아. 그래서 2019년도 더 생각도 많이 하고 더 고민도 많이 하고 더 진중한 그런 모습으로 멋진 배우가 되기를 기대할게. 그래, 재범아 사랑해. 응?
저는 신재범입니다. 사실 저는 제가 황금돼지띠인 줄 알았는데 청돼지띠래요. 그래서 감회가 새로워요. 지금까지 황금돼지띠라고 알고 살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버렸어요. 우와! 뭔가 예상했던 사람이야. 형 안녕하세요. 재범이에요. 뭔가 형이랑 저랑 되게 성격도 많이 다르고 취향도 되게 많이 다른 것 같은데 형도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뭔가 동질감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약간 형이랑 저랑 둘 다 어려서 아직은 약간 그런 데서 오는 유대감이 저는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형을 예상을 했는데 딱 뽑혀서 좀 놀랐고요. 덕담. 2018년에 되게 형이 바쁘고 열심히 살았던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제가 아는 형은 그런 바쁘게 사는 것에서 되게 즐거움을 얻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새해에는 더 바쁘세요. 더 바빠서 더 즐겁고 형이 뭔가 원하는 것을 술술 이룰 수 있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좋은사람컴퍼니 배우 김민석입니다. 뽑기를 한다고 <laughs> 해서 자, 먹어봤어. 와, 이런 일이 있군요. <laughs> 제가 뽑혔는데 이 덕담을 해야 되는데 이 김민석이 뽑혔네요. 다른 사람에게 굉장히 덕담을 해주고 싶었는데 그럼 어쩔 수 없이 룰은 룰이니까 <laughs> 민석아, 지금껏 잘해왔듯이 앞으로 2019년도도 더 열심히 하고 <laughs> 되게 민망하네. 항상 최선을 다하는 네가 됐으면 좋겠다. 새해 복 많이 받고 좋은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. 화이팅! <laughs> 되게 민망하네요.
민석아, 네가 스스로 너를 뽑았다라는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형이 짧게나마 덕담을 던질게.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아. 2019년 대박나라. 안녕.
2018년은 잘 보내셨나요? 2019년도 황금돼지의 그 어떤 해보다 더 건강하고 더 밝은 모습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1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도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네, 더 열심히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우리 2019년에 봐요.
앞으로 더 좀 발전하는 내가 되자. 그게 항상 저의 목표인데요. 2019년도 마찬가지로 저도 작년보다 더 나은 오늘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2019년 조금 더 저를 알리고 더욱더 많은 사람들과 제 연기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하는 일, 하고 싶은 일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하고 싶은 일 항상 꼭 성취하시고 즐겁고 행복하게 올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
네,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빌어봅니다. 네, 구정 설날을 까치까치 설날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오늘 하루하루를 이렇게 열심히 살면서 2019년 이렇게 행복하게 열심히 우리 보내고 와요.
나쁜 일이 생기든 좋은 일이 생기든 그게 다 2019년이 끝나갈 때엔 엄청난 큰 복으로 다가가길 기도할게요. 파이팅!
집 안에 하나씩 실물로 금으로 된 황금 돼지 한 마리씩 갖다 놓으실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무쪼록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십시오. 저도 2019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